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2030 세대들이 절대 금융적으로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물어봤는데, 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사서입니다. 오늘은 돈에 관한 얘기를 해볼까 해요. 최근에 집값 상승을 하고 인플레이션이 찾아오고 주식이랑 코인 등과 같이 부수적으로 얻을 수 있는 재테크 수단들이 엄청나게 인기를 끌게 되면서 투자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그만큼 위험 자산에 대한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면서 그거를 또 잃은 사람이 생겨나게 되고, 어떻게 자산을 관리를 해야 안정적으로 수익률이 좋게 관리를 할 수 있는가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은 편인데 주식도 하고 있고 부동산에 대해서도 꾸준히 관심을 갖고 있고요. 30대에 들어서면서 공무원 월급이 조금씩 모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이 조금씩 모이는 돈을 어떻게 굴려야 효과적으로 자산을 증식할 수 있을까에 대한 질문을 드려보았습니다. 그때 나눴던 대화를 좀 독자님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 이번 영상을 보실 때 내 생각은 저거랑 다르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내 생각과 똑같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오든 그냥 참고만 해주시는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제가 뵙고 온 분은 은행의 전무님이셨고 대략 은행에서 26년, 27년 정도를 근무를 하신 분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전체적으로 돈을 굴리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20대 후반, 30대 초반에서는 돈을 벌고 나서 적금에 드는 것을 추천을 하셨습니다. 우선 적금으로 아주 자그마한 시드머니라도 만들어둔 다음에 그 적금을 예금에다가 다시 예치를 하는 거죠. 근데 이때 중요한 게 적금 다음에 무조건 예금 이런 공식이 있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나의 상황이 있을 수 있고 사회적인 상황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 두 가지 상황을 모두 고려해서 최적의 판단을 내려야 된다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판단을 내리고 나서 망설임 없이 그리고 내 판단의 확신을 가지고 돈을 분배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건데, 돈을 분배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내 판단이 틀렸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의구심이 들기 시작하면 막 이 돈을 뺐다가 넣었다가 적금을 넣었다가 해지했다가 이런 식으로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가장 경계해야 될 부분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한 결단력과 확신은 내가 얼마나 많이 금융과 세상의 경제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했느냐에 따라 결정된다고 하셨거든요. 내가 지금 당장에 투자할 생각이 없다, 투자할 시드머니가 없다 하더라도 세계 경제의 전망 같은 것들은 우리가 흐름을 놓치지 않고 꾸준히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셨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적금이 모이고 나서 그 다음에 시드를 투자를 할 때 우리가 고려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크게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첫 번째는 나의 상태, 두 번째는 전 세계의 상태. 나의 상태 같은 경우에는 이 돈이 2, 3년 내에 나한테 꼭 필요한 돈인가 아닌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해주셨고요. 예를 들면 제가 1년 내에 결혼을 할 계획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결혼을 통해서 굉장히 큰 돈이 필요한 순간이 오겠죠. 그러면 이 돈을 유동성이 적은 상품에 투자를 하는 것보다 유동성이 높은 상품에 투자를 하는 게 좀 더 현실적이고 안전하다라는 거고요. 전 세계의 경제 상태는 금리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과연 이 투자처가 최선인가에 대해서 결정을 하는 지표로서 금리를 추천을 해주셨거든요. 한국 금리뿐만이 아니라 미국 금리까지도 보아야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금리의 변화로 인해서 세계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신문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평소에도 경제신문이라던가 경제란을 꼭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금리가 높아졌을 때 각각의 투자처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대해서도 생각을 잘 해보셔야 됩니다. A 종목을 살까 B 종목을 살까에 뭐 10억 정도가 왔다 갔다 한다면 주식시장에 투자를 할까 채권시장에 투자를 할까에 대해서는 수백억에서 수천억까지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체 시장에 내가 투자를 하려는 투자처의 상황을 조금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금리가 높아지면은 주식시장은 아무래도 떨어지기 마련이고 예적금 시장 같은 게 좀 더 올라가겠죠. 그리고 채권시장의 변화도 있을 거고요. 이번엔 예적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차례인데, 예적금이라는 것들이 2년에서 3년까지 묶어놨을 때 최대 금리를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최대 금리를 얻는 것보다는 그냥 1년 투자를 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합니다. 청년희망 적금 같이 일상보다 압도적으로 뛰어난 금리가 존재를 하는 상품 같은 경우에는 다시는 찾아오지 않을 기회니까 2, 3년을 투자를 하는 게, 맥시멈으로 투자를 하는 게 가장 좋겠죠. 일반적인 시중은행에서 파는 금융상품에 가입을 할 때에는 2년에서 3년짜리 투자를 할 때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면 올해 안에 나한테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대충 감이 와요. 근데 2, 3년 내에 나한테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잘 감이 안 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마무시하게 큰 돈을 2, 3년 동안 묶어두는 것보다는 1년 단위로 묶어서 수익을 보는 게 좋고, 그리고 금리의 변동이 오르락내리락이 조금 심할 때에는 1년 단위로 묶어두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1금융권의 대형 은행들 말고 각 지역의 상호은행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 상호은행 같은 경우에는 지역 기반으로 운영을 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형 은행들보다 좀 더 높은 금리의 상품을 취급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러한 여러 가지 은행을 잘 찾아보시고 적금금리, 예금금리가 높은 상품에 투자를 하시는 게 굉장히 좋다라고 추천을 하셨고, 우리가 예금자보호법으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게 5천만 원 선이거든요. 그러니까 5천만 원을 다 투자를 하는 것보다 4천에서 4,500 사이에서 투자를 하는 게 좋다라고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전무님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근무하시는 은행 외에 열 몇 개 군데의 은행과 거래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우리가 꼭 한 은행에 몰아서 투자를 할 필요는 없고 여러 가지 은행의 상품을 고루고루 금리가 높은 것부터 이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예금과 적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번에는 좀 더 난이도가 있는, 위험할 수 있는 금융상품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할게요.
주식까지 가기 전에 전무님이 추천을 하셨던 거는 국채와 펀드였습니다. 국채 같은 경우에는 안정적인 미국채 같은 것들을 말씀을 하셨고요. 이 미국채 같은 것도 물론 손실이 날 수 있고 망할 수도 있고 가능성이 있지만 그 가능성이 매우 낮기 때문에 추천을 하신 거고, 금리가 높아질수록 국채 가격이 떨어지기 때문에 금리가 높은 현재 상황에 채권에 투자를 하는 게 적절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펀드 같은 경우에는 전문가가 나를 대신해서 투자를 해주는 건데 펀드에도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좀 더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는 펀드가 있고 안정적으로 투자를 하는 펀드가 있거든요. 그거는 자신의 개인의 상황에 맞춰서 성향에 맞춰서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안정적인 쪽에 대다수의 자산을 투자를 하고 공격적인 쪽에 적은 투자를 하는 게 손실이 나더라도 좀 적게 피해를 볼 수가 있겠죠. 이번에는 주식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최근 들어서 주식에 대한 인기가 엄청 높아졌는데 물론 지금은 주식시장이 좀 침울해지면서 약간 시그러들긴 했지만 주식은 여전히 2030 세대들에게 굉장히 핫한 키워드 중에 하나입니다. 물려있기 때문일 수도 있고 돈을 벌었기 때문일 수도 있겠죠. 주식 투자에도 되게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전무님 말씀을 빌리자면 개별 주식 종목을 투자를 해서 큰 돈을 버는 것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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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운 일이라고 하셨습니다. 실제로 전무님이 금융권에서 수십 년간 일을 하면서 만났던 펀드 매니저들, 전문적인 투자자들조차도 개별 종목 투자로 큰 돈을 버는 사람은 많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그 전문가들조차도 주식 가격이 어떻게 될지 정확히 예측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무님의 의견으로는 개별 주식 종목 투자 같은 경우에는 치킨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셨는데 돈이 많은 사람이 결국 승리를 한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개개인만이 주식 투자를 하는 게 아니고요. 국민연금과 같은 대거 기관이나 아니면 외국인 투자자들이 우리나라 주식에 투자를 하게 됩니다. 일개 개인들이 어떻게 잘 이렇게 해서 한 번, 두 번 정도 기관이나 외인들을 상대로 돈을 벌었다 하더라도 승리가 연속적으로 이어지기는 굉장히 어렵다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무님이 추천하셨던 주식 투자 방법은 코스피, 코스닥 같은 지수에 기반해서 가격이 변동되는 상품들이 있거든요. 그런 지수 추종 종목들을 그마저도 위험하지만 굳이 굳이 주식 투자를 하고 싶다면 지수 추종 종목에 투자를 한다 정도가 괜찮다고 하셨고, 나는 특정 분야에 대해서 엄청난 전문가다. 예를 들어서 제가 반도체 전문가라고 가정을 할게요. 나는 반도체에 대해서 엄청 잘 알고 있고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들도 엄청 잘 알고 있는 상태면, 그리고 그 섹터가 굉장히 미래에 유망한 섹터면 1등 기업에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은 1등을 확실히 이길 수 있을 2등 기업에 투자를 하는 게 좋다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전제 조건이 앞으로 굉장히 유망한 섹터여야 하고 그 섹터에 대한 엄청난 전문가여야 하는데 이 두 가지 전제 조건을 만족시키기가 저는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별적인 종목 투자에 대한 거는 20대 중후반쯤에는 조금 몇 번 해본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지수 추종 종목만 투자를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한 국가를 기반으로 국가 경제에 대해서 오르겠다 내리겠다로 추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이벤트가 터졌을 때 그거에 대한 리스크가 좀 더 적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투자랑은 조금 별개 얘기일 수 있기는 한데 연금저축 펀드나 ISP 계좌 같은 게 한때 이슈였거든요. 왜냐면은 거기에 돈을 넣었을 때 소득에 따라서 최대 뭐 16%, 17%까지 그 다음에 환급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그래서 전무님 같은 경우에도 그런 거를 굉장히 추천을 해주시긴 하셨습니다. 없어지는 돈도 아니고 16%, 17%에 해당하는 환급금은 굉장히 큰 돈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이거를 연금의 형태로 돌려받는 방식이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대비로서도 굉장히 적합하고요. 다만 이거를 투자를 할 때 조금 조심하셔야 될 부분은 뭐냐면, 연금저축을 넣었을 때 내가 연금을 받을 나이가 아니라면 돈을 뺄 수 없다는 겁니다. 이 돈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제가 얼마 전에 본 뉴스 기사에서는 이 연금저축을 담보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상품이 나올 거라고 얘기는 했는데 현재 지금 시장에 이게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직 연금을 받을 나이가 엄청 많이 남았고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독자님들도 30대가 많은 걸로 아는데 진짜 진짜 필요가 없는 돈을 연말에 한번 몰아서 정리한다 느낌으로 연금저축을 활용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요새 가장 핫한 이슈인 대출에 대한 겁니다. 아무래도 30대 초중반의 독자님들께서 대출을 받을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차를 산다던가 아니면 자가를 구매를 한다던가 결혼을 한다던가 하는 큰 이벤트가 있을 때가 아니면 대출을 많이 안 하실 것 같은데, 대출을 하실 때 조금 조심하셔야 될 부분은 한국은행에서 정한 금리가 있고요. 시중은행들이 정하는 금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금리를 바탕으로 대출을 받았을 때 이자가 정해지는데, 이 대출 이자는 3개월에서 6개월 전에 있었던 시중은행들의 금리로 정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 영끌을 한 분들이 이자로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다라는 뉴스를 듣기는 했는데, 지금 당장 내가 내는 이자는 3개월 전에 시중은행 금리, 6개월 전에 시중은행에서 정한 금리를 바탕으로 내고 있는 이자라는 겁니다. 3개월 전보다 지금 금리가 올랐고 6개월 전보다 지금 금리가 올랐으니까 미래에 대해서 최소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는 이자에 대한 부담감이 점점 커질 거라는 거죠. 우리나라 경우에 지금 시중은행에서 대출을 받으면 5%대 이자를 적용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금리가 대출 이자에 적용되는 시점은 3개월에서 6개월 뒤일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출을 일으킬 때, 레버리지를 일으킬 때에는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고요. 굉장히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2030 세대들이 절대 금융적으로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물어봤는데 딱 하나였습니다. 신용카드로 현금 서비스를 받지 말 것을 당부를 하셨거든요. 왜냐면 첫 번째는 시중은행의 대출금리보다 현금 서비스가 이자가 높습니다. 물론 현금 서비스는 대출보다는 간편하긴 해요. 간편해서 빨리 받을 수도 있고 한데, 그래도 절대 현금 서비스를 받지 말고 정말 돈이 필요할 땐 차라리 대출을 받아라 라고 하셨거든요. 왜냐하면 첫 번째로 신용등급이 떨어집니다. 정확히 얼마만큼 떨어지는지는 제가 계산을 해보진 않아서 모르는데 신용등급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고, 결국 신용등급을 가지고 나중에 대출 이자가 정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우리가 먼저 현금 서비스를 쓰면서 신용등급을 낮출 필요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라도 현금 서비스는 되도록 피해라 라고 하셨고요.
이야기를 마치면서 해주셨던 말이, 전무님께서도 20년 넘게 은행권에 있던 전문가라고 할 수 있고 전무님이 만나셨던 수많은 은행 전문가들이 있는데 전문가라고 해서 미래를 완벽하게 예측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정말 당연한 말이죠. 코로나가 터질 줄도 몰랐고 코로나가 이렇게 오래 갈 줄도 몰랐고요. 러시아가 전쟁을 일으킬 줄도 몰랐고 이 전쟁이 이렇게 오래 갈 줄도 몰랐습니다. 그리고 언제 전쟁이 끝날 줄도 모르고요. 근데 방금 말씀드렸던 이러한 이벤트들이 우리나라 경제, 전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력은 굉장히 컸습니다. 그래서 요새 이 매스컴에 펀드 매니저라던가 뭐 전업 투자자 유명한 분들이 많이 나오고 계시는데 그런 분들이 이 모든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다라고 합니다. 투자를 할 때에는 남의 말을 믿고서 뭔가 투자를 하는 것보다는 내 스스로 나의 성향과 나의 상태, 세계 경제에 대한 공부도 좀 해본 상태에서 투자를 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명언 비슷하게 하신 말씀이 있는데 별 생각 없이 하는 투자가 도박이랑 다를 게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독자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스스로 판단을 해서 투자를 하는 그런 모습으로 바뀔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뭐 좋은 분들과 만나게 돼서 덕담을 듣게 된다면 이런 것들을 조금 제가 요약을 잘 해서 독자님들과 공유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해요. 부모님 직업의 특성상 제가 이렇게 좋은 분들과 함께 할 자리가 종종 생기고는 하는데 자주는 아니더라도 이런 중요한 정보들이나 살아가는 데 있어서 되게 도움이 될 만한 지표 같은 말들은 제가 영상으로 꼭 남겨서 여러분들과 독자님들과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감사합니다.